교회 다니세요. 제가요 맨 처음에 부광교회 가가지고 전도지를 이제 오십 장씩 줬어요. 옥덕교에서도 마찬가지고 우리 옥덕교회 얘기니까 전도지 오십 장씩 줘가지고 오십 장씩 줬어요. 자, 그럼 우리 전도하러 나갑시다. 그러니까 우리 옥덕교인들이 뭐라고 했냐면, 목사님 오십 장 너무 많아요. 어, 이십 장만 빼주세요. 어, 막 이러는 거야. 그들이 우리 또 권사님, 아, 목사님 오십 장 많어, 이십 장만 빼줘, 막 이러는 거야. 예. 이게 이 전도지 오십 장이 굉장히 무거워. 어, 힘들어. 그래서 이거를 막 빼달라고 막 난리를 치는 거야. 어. 그러더니만 이제 전 현장에 나갔어요. 이제 전도하세요. 그러니까 막 이런 거예요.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니 전도, 전도지를 나눠주러 온 게 아니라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하러 온 게 아니라, 뭐, 권사님, 목사님 요즘에 전도지를 누가 받아요? 좋아요. 그럼 여기다가 사탕 붙여줄게요. 그래서 사탕을 붙였어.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러면 이제 예수 믿으세요. 그래서 하니까 뭐냐면 예수 믿으세요 이걸 못하는 거예요. 사탕 받으세요. 사탕 받으세요. 예. 여러분 예수 믿으라고 말하는 게 쉬울 것 같아요, 여러분. 예. 교회에서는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쉬운 거 쉽죠? 밖에 나가서 누굴 모르, 생판 모르는 사람한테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이거 말도 이거 이거 체질이 안 되면 쉬운 게 아니에요. 예. 옆에 사람한테 예수 믿으세요 시작. 이 사람한테 예수 믿으세요 시작. 이게 먼저 돼야 돼. 이게 이게 먼저 돼야 돼요. 예. 누굴 만나도 예수 믿으세요, 교회 다니시나요? 이게 돼야 돼요. 예. 뒷사람한테 예수 믿으시나요? 시작. 예. 이게 돼요, 여러분. 이게 누굴 만나도 어, 돼야 돼요. 어떤 장소에 가도 이게 돼야 돼요. 자, 그러면 이걸 좀 쉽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제 제가 요거 딱 한 다음에 좀 쉬었다 할게요. 예, 예, 왜냐하면 어, 한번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러분 얼굴도 보니까. 근데 자, 봐요. 자, 자, 봐요. 예수 믿으세요 이러면 여러분들이 또 어려워하니까 어머나 예수 믿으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 시작. 어머나 예수 믿으세요. 자, 어머나 예수 믿으세요. 시끄러워. 어머나 시끄러우시구나. 이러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냐면 누굴 만나도 어머나 예수 믿으세요. 아까 왔다 갔다. 어머나 아까 왔다 갔구나. 왜냐면 어떤 사람을 해도 어머나 그러시구나. 어머나 맞아요. 이러면 돼요. 한 번은 그 이제 권사님 한 분이 부평 지하상가에 가서 전도를 어, 이제 매주마다 열한 시에 목요일날 하는데 이 권사님께서 이 꾀를 내셔가지고 열한 시에는 이제 놀러 가려고 아홉 시 반에 이제 후딱 해치고 가려고 이제 그 부평 지하상가를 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침 아홉 시 반이니까 이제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이러는데 어떤 사장, 남자 사장님이 이렇게 빗잘, 빗질을 하고 있는데 이 권사님께서 사장님 예수 믿으세요. 그러니까 이 사장님이 빗, 빗자루를 하면서 아침부터 여자가 재수없게 이랬대. 그럼 그러, 그러니까 이 권사님이 또 한성격 하셔가지고 확 올라와가지고 야! 나도 재수없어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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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하고 싶어서 하는 줄 아냐? 어, 이러면서 막 이러면서 엄청 싸운 거야. 그래가지고 부평지하상가한테 연락이 왔어. 뭐냐면 전도하러 오지 말라고. 그래서 제가 가가지고 싹싹 빌어가지고 잘못했다고. 아침부터 여자가 재수없구나. 어머나 아침부터 죄송해요. 어머나 아침부터 재수가 없으셨구나. 이러면 되잖아요. 여러분 상대방이 어떻게 나와도 어머나 그러시구나. 어머나 맞아요. 옆에 사람 어머나 예수 믿으세요. 시작. 예. 어머나 예수 믿으세요. 시작. 예, 이렇게 하면 돼요, 여러분. 오늘, 오늘 지금 당장 여러분이 이거 배우고 나서 나가서 어머나 예수 믿으세요 이러면 돼요, 여러분. 아, 남자는 우리 이제 여쭤보는 게 뭐냐면 어머나 그러면 초상박사 아니야 이러는데 아 그랬어요 이러시는가? 근데 어머나 그래도 나는 어머나가 체질이 안 돼서 나는 쑥스럽지만 상대방은 어머나 그래도 몰라. 어, 내가, 내가 쑥스러운 거지 상대방이 쑥스러운 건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어머나 그러면 좋은데 나는 남자가 초상받아서 못하겠다고는 아 그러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 무슨 말씀인지 아셨죠? 예. 자, 옆에 사람한테 어머나 예수 믿으세요. 시작. 자, 그러면 둘씩 둘씩 이제 짝을 쪄서 앉으셨죠? 어, 앉으셨으니까 이제 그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 둘, 두 분 중에 연세가 많으신 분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예, 연세가 많으신 분. 예, 손 드셨죠? 자, 손 한번 들, 연세가 많으신 손 한번 들어보세요. 둘, 둘씩 짝 지셔야 돼요? 앉으셔야 돼요? 자, 앉으셨죠? 자, 자, 내리시면. 자, 그러면 이제 연세가 많으신 분이 연세가 적으신 분한테 어머나 예수 믿으세요 이랬잖아요. 그러면 상대방이 좀 악해야 돼. 시끄러워요. 어, 이제 어, 시간 없어요. 막 이렇게 얘기해 그러면 그, 그러면 뭐야? 어머나 그러시구나. 연습해 보시는 거예요. 자, 제가 이제 요거는 이제 학원에 이제 다음 시간부터 이제 책에 있으니까 다 이제 설명해 드릴 거예요. 자, 연세가 많으신 분, 연세가 적으신 분한테 연세가 좀 악독하게 해야 돼요. 독하게. 자, 어머나 시작.
어머나 끝! 우리 목사님 물 만났어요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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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잘하고 계세요. 어, 목사님 너무 잘하셨어요. 그렇게. 예. 어머나 저희 나가는, 어머나 저희 나가시는구나. 뭐 이렇게. 그리고 참 좋은 곳에 가시네요. 이렇게. 그리고 아, 어머나 저도 절에 갔었는데 언제요? 수학여행 때 갔었는데 뭐 이렇게 야, 뭐 아니나 이러면 어머나 그러시구나, 절에 가시는구나. 이따가 이제 절에 가는 거 이따가 얘기해 줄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럼 바꿔서 집사님 이제 저기 이제 보복 이제 저기 해주세요. 이제 복수해 주셔야지. 자, 바꿔서 바꿔서 이제 바꿔서 어머나. 자, 이제 연세가 적으신 분들 한번 손 들어보세요. 이제 연세가 많으신 분들한테 해보시는 겁니다. 어, 어머나 어머나 시작. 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예, 예. 예. 어머나 끝. 아, 이 목사님이 너무 잘하시는데 무조건 어머나 어머나 이러면 안 되죠. 자, 보세요. 예. 어머나 예수 믿으세요. 그러면 안 믿는데 그러면 어머나 안 믿으시는구나. 그러면 예전에 그러면 없어요. 그러면 어머나 예전에 없으니까 이거, 이 어머나는 말이 뭐냐면 이런 거예요. 어, 한 권사님께서 어, 저기 어, 이제 커피 전도를 하셨는데 커피를 나눠주고 있는데 술을 드신 분이 오셔가지고 이걸로 확 쳐가지고 커피가 다 엎어졌어요. 근데 뭐 하는 거야? 이러니까 우리 이선미 권사님께서 그러가지고 어머나 죄송해요. 그러니까 술 전 사람이 미친 것들 그러고 가셨어요. 예. 그러니까는 뭐냐면 뭐냐 어머나 이러면서 뭐냐면 그 권사님의 간증 어머나 이러니까 하나님이 그 뭐냐면 담대한 마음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더래요. 그래서 죄송해요 선생님 그랬대요. 그러니까 이게 봐서 이 뭐냐면 어머나는 뭐냐면 아, 뭐냐면 우리가 그 마태복음 어, 십 장에 보면 너희가 무슨 말을 하-, 할 거니 걱정하지 말고 너희 안에 계신 성령께서 말씀하실 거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 이거 어머나는 뭐냐면 하, 성령께서 말씀해 주시는 말씀을 틈을 주는 거고 어머나 그러면서 우리가 웃는 거예요. 어머나 그러시구나. 예. 그리고 두렵잖아요. 상대방이 어머나 예수 믿으세요. 그러면 안 믿어요. 어머나 안 믿으시구나. 어머나 죄송해요. 어머나 큰 기쁨 교회에서 왔어요. 이렇게 내가 어머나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음, 그 이제 말씀을 내가 입으로 내야 되는 거죠. 어, 아까도 아침부터 여자가 재수없게 오면 어머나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되죠? 일단 웃어야 되죠. 그러면서 그러면 그러면서 내가 뭐예요? 내 안에 있은 걸 내가 정리하면서 나오게 되는 거죠. 어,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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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머나 상대방이 어떤 얘기를 해도 어머나 하지 말라. 무슨 말씀? 오늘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저기 십 분 정도 쉰 다음에 또 한강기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예.
목사님 어머나 할 때 듣기에 따라서 오히려 더 놀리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고.
한 번도 저 그런 적이 없어요.
아, 그러셨어요?
예, 왜냐면 우리 그 부광교회 우리 분이 어머나 그때 놀린다고 한 번도 그거 갖고 얘기한 적이 없어요. 어머나 그러시구나. 어머나 그러세요. 긍정해 주는 거예요. 예, 긍정해 주는 거예요. 어머나 몰라요. 이때까지 수 없는 사람들이 전도해도 그것 보고 놀린다고 하는 사람 한 명도 없었던 것 같아요. 한 번도. 예, 한 번도. 어머나 해가지고 놀려요 뭐 이런 사람은 어, 뭐 수억 번에 아마 엄청나게 전도했는데도 그런 게 저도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어머나 사용하시면 돼요. 예, 예. 예. 자, 우리 쉬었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